대외적으로는 또 미중 간의 그런 통상 마찰, 공급망 문제, 탄소 중립, 원자재 문제 같은 여러 가지의 또 도전들이 많이 찾아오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. 그래서 우리 중소기업들 입장에서는 도전과 그리고 또 새로운 기회가 계속해서 번갈아 가면서 오는 이런 어, 시점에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
간담회가 혁신 성장할 수 있는 좋은 동기가 되기를 바랍니다.
기술 역량을 확보하고 있는 어떤 엔지니어를 이렇게 구직하는 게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.
기업이 좀 인력 확보에 좀 여러 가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정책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시설 면에서도 또 굉장히 중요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 시설 투자에 대한 필요성이 지금 필요한 상황이고요.